안녕하세요. 옥천 공동체 라디오 하고 있는 고민먹는 하마 방송을 하고 있는 중학교 일 학년 염지수.
전예담.
김소연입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오늘 우리 중학생들이 이렇게 또 노는 날인데 아, 이렇게 같이 참석해가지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나는 이제 구읍에 이제 살면서 오래됐어요. 한 천구백칠십이 년대에 옥천에 이사 와가지고 쭉 이제까지 살고 있습니다. 구문섭입니다. 구문섭.
음. 그럼 혹시 연세는 어떻게 되시는지?
제 나이는 지금 칠십세 살. <laughs> 조금 많이, 아직도 이제 한참이지 뭐. <laughs>
그러면 옥천 살기 전에 어디 사셨는지?
음, 나는 그 경북, 경상북도 영양이라는 곳인데, 에, 거기에도 이제 많은 인물들이 났어요. 우리 그 청록파 조지훈 하면 생각나죠, 그죠? 어. 그, 거기에서 이제 나는 나가지고 쭉 고등학교까지 거기 다니고, 어, 그래, 칠십이 년대에 저 옥천으로 왔습니다.
어, 그럼 옥천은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
옥천에 오게 된 동기는, 어, 그때만 해도 우리 옥천 구읍이, 에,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잘 사는, 그리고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인물들이 많이 나는 곳이다. 어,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께서, 어, 거기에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우리 그래도 인물이 많은, 많이 나는 곳에 이사를 가자 이래가지고 이곳에 이사를 오게 됐어요.
음, 그러면은 가게 소개 좀 해주세요.
이 가게는, 어, 지금 이제 오픈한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네요. 이십 년. 음. 그전에는 뭐 직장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이사를 올 때 이 가, 이 집을 샀어요. 이 집을. 이 땅을 사가지고, 그래 여기서 그래도 할 것이 그때만 해도, 어, 이거밖에 할 게 없겠다 싶어가지고, 어, 이 가게를 쭉 현재까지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럼, 그러면 어쩌다가 이 가게를 하시게 된 건지.
이 집을 이제 사가지고 여기 이제 할, 할 것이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사업을 좀 해야 되는데 할 것이 그래도 슈퍼가 제일 낫겠다 싶어가지고 하는 게 이제까지.
그러면은 구읍에서의
그때 혹시 구읍에 슈퍼가 있었나요? 처음에 하실 때.
아, 그때는 슈퍼가, 아, 다섯 개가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아주 이게 구읍이 굉장히 활성화가 됐고 다섯 개가 있어도 다 잘 됐어. 그래서 <laughs> 이, 같이 이제 그 속에서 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때랑 지금이랑 여기 구읍의 변화가 무엇인지.
아, 그때와 지금 그 차이를 보면은 우선 유통구조가 많이 틀려졌다. 어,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 유통구조가 많이 틀렸기 때문에 에, 주로 이제 소비 성향이 많은 사람들이 에, 큰 가게로 이제 그 물건을 구매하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아주 그냥 아주 소 구멍가게 정도로 어, 아주 필요한 사람만 혹시 이제 오는 그런 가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은 <laughs> 어, 요즘 구읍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려주세요.
구읍이 그 칠십 년도보다 많이 달라진 거는, 어, 지금 보면은 구읍이 그때만 해도 칠십 년도만 해도 정말 옛날 그 구읍 자체로서, 어, 아주 굉장히 소박한 그런 곳이다 이렇게 됐는데, 예, 이 구읍이 달라진 거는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도에 소득 육성 사업이 이, 이 백칠십이억이 구읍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 그때 이제 우리 지용 생가 개선, 어, 너를 특별히 이제 해가지고 많은 변화가 그때부터 이천구 년부터 그러니까 지금 아마 십삼 년째 되는 거죠, 그죠? 어, 십삼 년째 이제 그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고, 특별히 이제 보면은, 어, 정종이라는 우리 거장의 명시, 이 정종 선생님이 우리 그 생가를 비롯해 가지고 지금 많이 이제 좀 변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칠십 년대 옥천 처음 오셨을 때 어, 어, 느낌이 좀 어땠는지, 여기 옥천 처음 오셨을 때.
네.
음, 그때만 해도 칠십이 년도에 올 때도 구읍이 쉽게 말하면 좀 지는 해다. <laughs> 그 전에 이제 많이 하-, 그 활동되고 그 칠십 년대에도 조금 이제 얘가 그 계속 그 더 발전 안 되고 낙후가 돼가지고 뭐 더 발전 안 되고 그런 곳이었어요. 어, 어, 그러다가, 아, 이천구 년도에 소득 육성 사업이 되면서 이제 지금 쭉 이렇게 지금, 어, 발전이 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면.
마을 주민끼리 모여서 뭔가 행사나 이런 것도 만드셨어요, 그때?
네. 그래서 이제 구읍이 에, 이게 발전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 저는 이제 구읍에 이제 여기도 적을 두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번영회라는 게 있었어요. 번영회. 예. 어, 번영회가 있는데 거기 이제 우리 그때 젊은 사람들은 사실 그 들어가기가 이제 좀 뭐 하고 이래가지고, 어, 생각을 하다가 내가 이제 구읍 발전협의라는 것을 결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현재까지 이제 구읍 발전협의회가 쭉 이제 번영회하고 같이, 예, 어른들이 못 하시는 거는 우리가 좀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구읍에 발전되는 상을 많이 이제 그 하면서 특별히 이제 거기서 음, 좀 이제 두각을 나타냈다 하는 것은, 어, 삼십칠 번 국도의 벚꽃 축제, 봄꽃 축제라 그래가지고 봄꽃 축제를 군에 이제 예산을 따가지고 이제 그걸 했고, 그 다음에 그때만 해도 해돋이라는 것이 굉장히 유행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 일월 일일 해돋이가 되면은 다 이제 바닷가로 가는 것이 그때 유-, 한참 그 유행이 됐다고. 그래서 생각하다가 아이고 여기서 어, 바닷까지 그 멀리 뭐 가가지고 해도 구경 못하고 올 때가 많고 그래서 음, 해돋이 행사를 한번 하겠다 이래가지고 군에서 어, 그것도 사업비를 따내가지고 마등산 해돋이 행사를 시작했고, 그 두 가지는 이제 사업비를 따내가지고 이제, 에, 그렇게 행사를 했고, 이제 소득 육성 사업 할 때도 어, 우리 구읍 주민들이 많이 그때 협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도에서 어, 심사를 하러 왔을 때, 에, 에, 우리가 그 프랭카드나 이런 것을 많이 이제 막 한 스물다섯 개를 걸었어요. 이 구읍 전역에다. 어, 환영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심사가 도에서 우리 옥천이 일 등을 했어요.
음, 그 축제 하면 주민들 보통 많이 좀 모여서 참여를 하세요?
어, 그렇죠. 그때만 해도, 어, 네네네.
장비를 좀 어떻게 같이 하셔요?
이제 봄꽃 축제 할 때는 한 칠십 명까지 모였어요. 이렇게 칠십 명까지 모여가지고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아, 우리 축제를 이렇게 하겠다 이래가지고 그 협, 많이 그 협조가 됐죠. 그리고 이제 그 해돋이 행사 같은 것도 우리 이제 저 발전협의회에서 해가지고 이제 많이 사람들이, 이 회원들이 모여가지고 인원 타고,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지금도, 어, 그렇게 잘, 저 회의 같은 걸 해가지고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네.
어, 정지용 시인도 청록파이신데 정지용 시인에 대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정종 시인에 대해 가지고 저는 뭐, 이제 우리가 여기 그 해금이 되고부터, 어, 해금이 몇 년도 된다고 확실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 해금이 되고부터 정지용이라는 그 우리 거장이 명시해가지고 옥천의 대표적인, 에, 옥천에는 그런 시인이지만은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어, 청록파 시인 하면은, 어, 조준, 박목월, 박도진 세 명이 이제, 에, 그 청록파 시인으로 이제, 예. 근데 이제 그걸 가르치신 분이 우리 정지용 선생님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단한 아주 우리 국내에서 시인으로서는 아주 참 큰 대선배이시고, 어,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 저는 이렇게 또 말을 해보고 싶습니다. 천구백, 그, 선생님이 이 년에 태어나셔가지고 지금 뭐 옥천에서 중학교를 이제, 아, 초등학교, 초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이제 서울에 가가지고 많은 역할을 하시고, 어, 그래서 이 지금도 아직도 그 우리 학계에서는, 어, 사망한 것이 또 어디 북한인가, 우리 여기서 서울 어디 거기가 경기에 어디 있더라고. 그 두 군데를 지금 추정하고 있는데 아직도 확실하게는 <laughs> 그게 안 나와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혹시 정지용 생가나 옥주사마소 등 다양한 문화적 자산에 대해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시고 싶은지?
우리 구읍에는 지금 참 정말로 다른 어떤 그런 군에 비해 가지고는 너무나 많은 어, 인물들이 많이 났다 이렇게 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굉장히 관심을 가지면은 훨씬 좋은 어, 그런 우리 그 어떤 아이디어를 창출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면서 어, 특별히 구읍에는 뭐 사마소도 중요하지만은 어, 지금 우리 구읍에는 그 옛날에 정구영이라고 민주당 공화당 총재를 하신 분이 계세요. 정구영 씨가. 그 다음에 우리 구읍에서 인물이 국회의원이 네 명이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신각규라고 메아리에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용희 국회의원이 얼마 전까지도 하셨잖아요. 이용희 국회의원. 그 다음에 육인수 국회의원. 이런 네 분이, 국회의원이 여기 네 분이 탄생한 곳이고, 그 다음에 또 인물로는 우리 김현식 가수, 이 양반이 이제 출생은 서울인데 초등학교 때 우리 옥천에 와가지고 조금 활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김현식 같은 그런 우리 가수도 우리 옥천에서는 연구 많이 해가지고 우리 옥천의 그런 브랜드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독립운동가도 옛날에 만세 독립을 했던 그, 그, 그 양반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하여간 등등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걸 우리가 참 공부도 하고 해가지고 우리 옥천에 특별히 그런 걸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우리 학생들이 좀 연구 많이 하셔가지고 앞으로도 그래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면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고 함께 만들어 가려면은 물론 지역 주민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특별히 에, 연계해서 우리 학생들도, 학생들도 이런 기회에 어, 많은 그 좀 연구를 해가지고 같이 주민과 우리 이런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대학생까지도 같이 이렇게 좀 음, 음, 연구, 토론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은 훨씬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구읍에 나는 굉장히 그 꿈이 있다면은, 꿈이 있다면 또 우리 정지용 시인 같은 거는 한 분은 특별히 우리가 이거 저 향수라는 시가 대표적이잖아요, 그죠?
네.
향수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향수하면 시에 실개천. <laughs> 실개천이 제일 생각나고. 그래서 어, 나는 꿈이 있다면 우리 이 실개천만큼은, 여기 흐르는 실개천만큼은 참 모든 그, 어, 외부인들이 와가지고 봤을 때 참 물고기가 자연스럽게 뛰어놀고 생태계가 아, 참 완전히 복원돼 가지고 그런 물고기라도 뛰어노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좋을까 하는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실개천이 옛날엔 흘렀어요.
어. 옛날에는 실개천이 에, 그 사진을 참 설명은 좀 할 수 없는데 이런 뚝이 안 돼 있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저, 저 흙으로 길이 나 있고 그냥 손수레 정도 다닐 정도로 이렇게 돼 가지고 이 실개천에 옛날에 다 빨래를 하고 아낙네들이 실, 모든 빨래는 실개천에 나와 빨래를 했어요. 그 얼음 깨고 겨울에도 빨래를 하고, 그 다음에 요 실개천에는 버드나무 같은 게 좀 있어 가지고 어, 물고기도 송사리 뗀 게 많이 놀았다고 옛날에는. 그리고 이쪽에 우리 정종 생가 밑에 있는 데는 다 그때가 논이었어, 논. 음, 이 밑에도 다 논이었다고. 그래가지고 이 실개천 물을 갖다가 논에 물 대고 이렇게 했던 것이 칠십이 년도에도 그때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좋아하는 노래 한 곡 골라주세요.
그 라디오 방송이잖아요.
네.
네네.
신청곡 있다.
네, 신청.
아, 신청곡?
네.
네.
나 신청곡을 좀 한다 그러면 우리 정종 선생님의 향수를 좀 한번 저 한번 나중에 나오면 좋겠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지금 꼭 내가 이제 그 한, 좀 하고 싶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린다면은, 음, 모든 시대가 이제 변해가기 때문에 에, 모든 음, 그런 학생들의 공부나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변해가요. 많이 변해가는데 변하는 만큼 좋은 거는 개선을 해야 되고 또 옛날에, 옛날에 좋은 것은 그대로 계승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이렇게 보는데 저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 저, 우리 교회나 이런 데서도 학생들이 인사를 잘하면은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나 뭐 선배들이나 봐가지고 인사 잘하면은 회사에서나 직장에서도 난 항상 그래요. 한 십 퍼센트는 점수를 따고 들어간다. 십 퍼센트는. 인사 잘해가지고 손해볼 게 없다. 그래서 그 인사라는 것 자체가 이제 서로 교제를 누구나 어른들이나 선배들이나 친구들이나 어, 교제를 잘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참 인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희 고민 먹는 하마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사연을 듣고 공감해주는 프로그램인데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이제 이것이 지금 보면, 보면은, 끝으로 이제 보면은 우리 옥천 이 라디오가 아직도 홍보가 많이 안 됐어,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홍보를 할 수 있는 그, 그 방법이 좀 나와야 되겠다는 이제 보거든요. 어. 그게 첫째, 이제 그, 그래야, 아, 이거 하면 저 옥천 우리 웬만하면 저 라디오 그 방송을 들어야 되잖아. 그런데 홍보가 너무 아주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 이장들을 통해 가지고 반상회를 한다든가 이럴 때라도 옥천 우리 라디오 방송이 있다라는 것 좀은 알아가지고 좀 하면은 좋겠고, 아니면 경로당 같은 데서도 주파수 같은 걸 좀 이렇게 적어가지고 어 이렇게 좀 그 저, 저 붙여놓고 하면은 그런 것도 좀 내 생각에는 그 홍보가 아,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어른들이 좀 많이 듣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아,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리 와가지고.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